여러분 반갑습니다. 김성윤입니다. 어, 정말 오래간만에 인사를 드리는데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. 어, 지금 현재 시간은 새벽 두 시입니다. 어, 제가 뭐 간단한 몇 가지 이제 지난번에도 공지사항 얘기했지만 어, 아마 이 영상이 금요일, 그 다음에 토요일, 일요일, 월요일 이렇게 해가지고 한 네 개의 영상이 어, 올라갈 것 같은데요. 어, 일단 어, 오늘 저랑 같이 얘기할 컨텐츠는 영화입니다. 그래서 어, 그 컨텐츠에 대해서, 어, 영화 컨텐츠에 대해서 한번 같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이번에 집사람하고, 아, 이제 아내하고 같이 영화를 보고 왔는데, 애니메이션 보고 왔는데, 오늘 개봉을 했습니다. 더 라스트, 더 퍼스트 슬램덩크를 보고 왔는데요. 어, 이 슬램덩크라는 만화는 아마 여기 저도 하나 갖고 있는데, 요 바로 요거죠, 요거, 요거. 요건 제가 최근에 산 거였는데 가격은 오천 원 정도 했어요, 교보문고에서. 근데 제가 이제 창원에 살 때, 어, 아버지 학교에 갔다가 거기는 형들이 만화책을 보고 있어가지고 우연히 옆에서 보다가 이제 알게 된 만화책이 이 슬램덩크입니다. 슬램덩크. 어, 그래서 그때 당시에 가격은 이천 원, 한 권당 이천 원 정도를 했는데, 어, 일단 슬램덩크가 처음 연재된 거는 천구백구십 년에 일본에서 먼저 연재가 되었고, 우리나라에는 구십이 년도에 여기 보면 대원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 대원 출판사를 통해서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. 우리나라에 팔린 부수가 그때 당시에 만 사천 권이 팔렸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때 당시에 이제 총 서른한 권, 요 책으로 서른한 권이었는데 저는 이거 다 모았었는데 이게 뭐 어떻게 하다가 버려졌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이사를 제가 몇 번 다니면서 이걸 잃어버, 이제 아마 집 정리하다 보니까 이거를 이제 버렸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 디지털 복간판 뭐 이런 것도 나오고 했는데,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슬램덩크를 엄청 좋아했어요. 그래서 이제 슬램덩크, 그 다음에 드래곤볼, 그 다음에 이런 뭐 짱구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저희 세대 아마 만화로 많이 봤던, 어, 그런 세대죠. 그러다가 이제 중간에 이제 슬램덩크 애니메이션이 나왔었는데, 어, 저는 상당히 별로였어요. 그래서 재미도 없었고 좀 별로였고, 그래서 그때 당시에 중간에 보다가 이제 안 봤던, 어, 기억이 있는데, 그래서 그 스토리가 아마 전국대회 가기 직전까지 아마 애니메이션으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, 그 애니메이션이 실제로 이, 이 슬램덩크 작가인 이노우에 다, 타케히코라는 이 작가가 이 애니메이션에 대한 불만이 상당히 많았다고 해요. 그러다가, 어, 이번에 더 퍼스트, 어, 슬램덩크를 이제 만들기로 하, 결정을 하면서 자기가 직접 이, 이 애니메이션에 참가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왜 이렇게 이십육 년이 지나서 이제 하게 됐냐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제 다시 한번 팬들에게 슬램덩크를 통해서 인사를 또 해야 되고, 지금 현재 발전한 이제 쓰리디 기술과 모션 캡처 이런 걸 통해서 더 잘 만들 수 있다라고 판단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이거는 제가 일본 그 기사를 보고 얘기하는 건데, 그래서 이제 어, 이분이 참가를 했고, 일본에서는 십이월에 개봉을 했고, 우리나라에서는 일월 사일 날, 어, 개봉을 하게 됐습니다. 근데 일본 같은 경우는 이 개봉하는 과정에서 이 애니메이션으로 나왔던, 기, 과거 애니메, 애니메이션으로 나왔던 그 성우들을 이제 교체하면서 일본 팬들이 이거에 대한 불만이 많았나 봐요. 그래서 그 이 별점 테러를 했다 하더라고요. 근데 어찌됐든 한국에서는 그 이제 자막판과 이제 일본어로 나오는데 자막으로 나오는 거 하고 더빙판 이렇게 나왔는데, 저는 더빙판을 봤습니다. 그래서 강서진, 강수진 성우님이 이 강백호 역을 맡으셨고, 어, 강수진 성우님은 너무나 유명하죠. 그 드래곤볼에서 손오공 역할도 하셨었고, 명탐정 코난, 네, 남도일 역할도 했고, 원피스 루피 뭐 이런 역할을 했고, 슬램덩크 같은 경우는 과거 애니메이션 강백호 역할을 하셨습니다. 그리고 이 더 라스트, 아, 더 퍼스트 슬램덩크의 주인공은 송태섭입니다. 그러니까 이 얘기를 잠깐 좀 해야 될 것 같은데, 이 퍼스트 스-, 슬램덩크는 산왕전을 모티브로 하고, 산왕전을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. 슬램덩크 마지막 전이 산왕전이잖아요. 그 산왕전에 송태섭을 주인공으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더 이상 얘기하면 스포가 되니까 이제 거기선 생략을 하고, 그래서 스-, 이 송태섭이 주인공이고 이 송태섭의 관점에서 산왕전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를 이제 나오는 게 주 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 송태섭 역할의 이 성우로는 엄상현 님이 이제 맡으셨습니다. 이 엄상현 님은 제가 잘 모르는데 제가 좀 알아보니까 뭐, 어, 건담 시드, 그다음에 던전 앤 파이트, 뭐 마법기사 레이어스, 명탐정 코난 뭐 이런데 이제 나오신, 어, 나오신 성우였고, 그리고 배우 고창석 님이, 어, 강백호 역할의 이제 친구 이용팔로 이제 나왔다고 합니다. 저는 이제 아내를 데리고 이제 그 자막 말고 더빙판으로 제일 먼저 볼 수 있는 영화관을 찾았는데 그게 경남대학교 롯데시네마를 가- 갔는데요. 저는 걱정 반 기대 반으로 갔었어요. 근데 가니까 일단 아침에 그 건물에 주차할 곳이 없어가지고 저희는 마트에다 대고 걸어갔었어요. 근데 가보니까 정말 저는 이 영화관을 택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리클라이너로 영화를 볼 수 있어서 여기를 갔는데 그 좌석이 다 매진이 됐었어요. 그리고 어, 이 영화를, 이 애니메이션을 되게 걱정 반 기대 반으로 했었어요. 왜냐하면 저는 모르겠는데 저는 지금 드래곤볼이 헤어질 타이밍을 놓쳤다고 생각하거든요. 뭐 드래곤볼 보니까 요새 보니까 뭐 그 뭐지 뭐 또 초사이어인 뭐 뭐 육 뭐 육, 칠, 팔 뭐 이렇게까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건 드래곤볼이 아닌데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거든요. 근데 요새 애들은 또 그걸 조, 좋아라 하더라고요. 그리고 저, 저도 요새 제 애기가 이제 그 포켓몬을 보는데 그 포켓몬을 보면 제가 예전에 봤던 포켓몬이 아니거든요. 그래서 내가 보는 포켓몬하고 너무 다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거를 이제 요새 학생들은 그 포켓몬의 그 진보와 보수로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예를 들어 그 옛날 포켓몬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보수, 요새 애들은 진보 뭐 이렇게 얘기하듯이 이 슬램덩크도 좀 그렇게 되지 않을까라고 걱정을 했는데 정말 기존의 틀에서 벗어나지 않으면서 그 주인공들이 있잖아요. 물론 주인공이 이제 서태웅, 강백호로 볼 수가 있겠지만 근데 메인은 강백호지만 이 외적인 인물들에 대한 외적인 인물들 중에 한 명을 캐, 한 명을 캐치를 해서 그 한 명으로 다 그 시선을 본다라는 게 좀 특이했어요, 저는. 어. 그러니까 우리가 역, 저는 역사를 전공하는 사람이니까 역사를 보는 관점에서 보면 A라는 관점을 A라는 관점을 여러 사람이 보는 거에 따라 다르잖아요. 그러니까 그러한 관점으로 이 애니메이션을 만들었다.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어, 쓰리디 기술하고 모션 캡처 기술을 통해서 애니메이션이 조금 부드러워요. 어, 그런 부분이 너무 좀 좋았고, 장면 장면이 그 반복되는 게 없어요. 옛날에 슬램덩크 애니메이션 보면은 반복되는 게 되게 많았거든요. 그 예를 들어 농구 기술 중에서 반복되는 게 상당히 많았는데 여기에선 그런 게 없었고, 또 하나 인상적이었던 게 이 슬램덩크에서 그 농구의 기술, 전략과 기술들이 나, 전술들이 나와요. 뭐 예를 들어 off the ball screen이라든가. 그 스크린이라는 게 뭐냐면 그 뭐 제가 이런 걸 정확히 알려면은 그 여기 여기에 이제 공격수가 이렇게 도, 공, 공격수 이제 공격하는 볼을 안 갖고 있는 선수가 이쪽으로 지나가면서 아, 아, 우리 편이 잘 지나갈 수 있도록 상대편의 수비에 간섭을 덜 받을 수 있도록 스크린을 서준다거든요. 그러니까 벽을 세워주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러한 전술들, 그 다음에 뭐 스크린 전술, 속공 시에 삼 점 뭐 이런 거. 그래서 보면서 좀 느끼는 건데, 저는 슬램덩크를 애니메이션을 보면서 옛날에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, 왜, 어, 강백호는 농구 초짜니까 그렇다 치고 왜 채치수는 스크린을 안 서주지? 왜 속공할 때는 삼 점 슛을 봐주지 않지? 이런 느낌이 많이 들었거든요. 다 그 애니메이션에서는 일 대일로 공격하는 느낌이 많았는데 이번에 애니메이션은 그러한 농구 전술들이 부분 부분씩 나와요. 그래서 그러한 부분은 조금 발전된 부분이다 이렇게 보여졌고, 그 다음에 느낀 점 중에 하나는 정말 그 감독님, 안 감독님은 정말 교체를 안 한다라는 생각을 했고, 어, 또 하나는 무엇이냐면은 반드시 극장 가서 보셔야 이 농구장에서 농구를 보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그다음에 마지막에 쿠키 영상이 있는데 그거는 제가 얘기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 애니메이션이 저는 또 가서 볼 생각도 있지만 단점도 분명히 있습니다. 단점은 뭐냐면, 어, 이거는 스포기 때문에, 어, 그건 여러분들이 좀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. 슬램덩크를 전혀 보지 않은 사람들이 보기에는 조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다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농구를 전혀 보지 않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왜 저기에서 저런 전술을 쓰는지, 왜 저게 뭐 하는 건지 하는 좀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. 근데 그 슬램덩크를 보면서 조금 느낀 점이 하나가 중간중간에 명대사들이 생략이 돼요. 어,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쉬웠어요. 음. 뭐 예를 들어 변덕규가 그 뭐 사시미가 되, 뭐, 뭐 사시미가 가자미가 되어라 뭐 이런 얘기도 하고 뭐 그런 부분. 그 다음에 요거는 생략할게요. 그 다음에 어, 그 애니메이션을 보면서 제가 옛날에 그 중학교 때, 고, 초등학교 때 봤던 그 옛날 감성들이 막 살아났어요. 그래서 정말 좋은 애니메이션이 왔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근데, 어, 이 애니메이션이 조금 모르겠어요. 지난번에는 어떤 그 일본 사람들이 쓴 글에 보니까 이번에 송태섭 편으로 본 거고 다음은 병, 정대만이고 채치수고 뭐 이러한 관점으로 본다고 하는데 뭐 어떻게 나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좋은 애니메이션 영화가 이번에 개봉을 했다라는 것을 좀 알려드립니다. 어, 다음에는, 어, 책을 소개하는 걸로 제가 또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어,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 항상 행복하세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